네, 안녕하세요. 골프로페서 유연중입니다. 네, 오늘은 스윙 일관성을 잡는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기본 중에 기본적인 거는 머리와 이 척추, 이 스핀 축을 유지하는 겁니다. 유지하는 거. 유지한다는 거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여기서 갔다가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가 아닌 그대로 도는 거예요. 축 유지가 가장 안 되는 거는 팔로우 이후가 가장 안 되는 경우도 많죠. 그렇기 때문에 이 축 유지가 팔로우까지도 이어져야 되는데, 그걸 위해서는 상체는 아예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왜냐? 상체를 일부러 내가 의도적으로 돌리려고 하면은 타이밍도 깨지고 딱딱딱 몸 동작이 끊길 수도 있고요. 하지만 내가 상체는 아예 안 쓰려고 그러는데 내 손이 가고 또 골반이 돌기 때문에, 즉 배꼽이 타겟을 보기 때문에 이거는 안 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골반만 잘 돌아주면은 얘는 골반 따라서 잘 돌게 돼 있습니다. 자, 키포인트는 내 상체를 의도적으로 조작하려 하지 마라. 상체는 어차피 돈다. 골반을 신경 써라. 상체는 안 돌려고 하면 된다. 이거 하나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척추가 어디 위에, 머리는 당연히 척추 위에 놓여져 있고 척추는 골반 위에 놓여져 있어요. 그 말은 골반이 돌면 척추도 돌겠죠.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골반이 돌면은 척추는 끝까지, 그러니까 내 어깨는 끝까지 버티려고 해도 결국엔 이렇게 돌 수밖에 없습니다. 또 두 번째, 내 손이 여기로 와 있는데 몸은 안 돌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손이 여기로 오면은 이미 내 상체는 스퀘어일 수밖에 없어요. 왜? 손이랑 붙어 있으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안 돌려도 됩니다. 얘는 안 돌려도 돼요. 손이 여기 오면은 어차피 스퀘어예요. 그래서 첫 번째, 축 유지입니다. 축 유지. 축 유지가 안 되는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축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공을 뚫어져라 보시면 돼요. 왜냐? 우리 시각은 이 거리, perception, 거리를 인지하는 게 편하거든요. 내가 이 감각을 유지하는 거, 내가 잘 돌고 있는지 유지되는지 이 감각을 유지하는 건 힘들어요. 하지만 시각은 가까워진다, 멀어진다, 누구나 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을 뚫어지게 보시고 공과 내 눈 사이의 거리가 그리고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면 축 유지를 잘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머리 고정이 중요한 거예요. 자, 두 번째, 손목 유지. 제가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제가 맨날 지렛대 지렛대 거리는데 이 지렛대가 정말 중요합니다. 지렛대 이거죠, 이거.
뭐 많은 지렛대가 있지만 저는 손목 지렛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요. 지렛대 유지되고 손목은 끝까지 유지하는 겁니다. takeaway도 이렇게 된 사람들이 있고 이렇게 돌려서 만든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는 손목을 조작하는 거기 때문에 다운스윙 할 때 똑같이 조작해야 돼요. 그 과정에서 일관성이 해쳐집니다. 그래서 손목 셋업 때 이 각도가 지렛대를 통해서 만들어졌으면 손목을 안 쓰면은 takeaway 때 자연스럽게 헤드가 손보다 높을 때고, 그러면 이제 떨어뜨릴 수가 있는 구조가 되죠. 그래서 땅 유지, 그대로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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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은 유지. 네, 그래서 축 유지, 손목 유지 해보고 한번 쳐볼게요. 자, 축 유지, 손목, 방송사고 해결. 축 유지, 손목 유지. 이렇게 하면은 일단 일관성, 볼 스트라이크는 안정적으로 될 수 있습니다. 자, 축 유지, 자, 축 유지, 그 다음에 지렛대를 통해서 이 손목 유지 두 개 다시 한번 쳐볼게요. 축 유지, 손목 유지. 자, 마지막 축 유지, 손목 유지, 마지막 거리 유지. 손과 가슴 사이에 이 마크 포인트 있죠. 여기 손과 가슴 사이에 거리 유지. 자, 거리 유지 안 되는 경우, 상체가 도는 경우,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리듬감 있게 친다고들 치시는 분들, 자, 리듬감 있게 치시는 분들 이렇게들 치죠. 뭐 이런 느낌으로 잘 맞으면 잘 막았죠. 하지만 일관성은 좋지 않다는 거. 그래서 축 유지하고 손목 유지됐고 됐으면은 거리 유지, 이 거리가 그대로 유지되게. 자, 거리 유지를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설명을 드리면 그래도 많이들 이해하시더라고요. 됐어요. 여기서 백스윙을 시작할 때 어깨를 시작하면은 거리 유지 망가지죠. 하지만 줄다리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줄다리 한다고. 줄다리 이렇게 안 나죠. 왜냐면 큰 근육 등으로 하니까 팔도 펴지고 거리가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얘가 쭉 이런 느낌으로 거리가 유지돼서 보면은 컴퍼스처럼 움직일 수가 있게 돼요. 어떤 느낌이냐면 나는 그냥 힘은 직선으로 주는데 손은 컴퍼스처럼 동그랗게 떨어지는 느낌. 근데 여기서 손목을 쓰면, 손목 유지가 실패하면 뒷땅이나 top ball이 나겠죠. 그래서 손목 90도는 유지된 채로 이렇게 돌아주는 겁니다. 자, 임팩트 이후에 손목 유지가 안 되면 몸이 안 돌아도 돼요. 하지만 임팩트 이후에도 손목이 유지가 된다면 몸이 안 돌 수가 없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손목 유지가 된다면 몸이 안 돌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머리는 그 자리에 있다는 가정하에 엉덩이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손목 유지 안 되면은 이런 자세가 만들어지지만 손목 유지가 되면은 이런 자세가 만들어집니다. 아치가. 자, 그래서 축 유지, 손목 유지, 거리 유지. 이렇게 치시면은 good shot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축 유지, 손목 유지, 거리 유지, 이게 다 되는데, 여기서 이제 다음 단계는 뭐냐면 이 축, 손목, 이 거리 유지를 하기 위해서 상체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아마 상체에 힘이 들어갈 건데 이 힘을 빼기 위해서 슬로우 모션 이제 스윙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보세요. 힘은 정말 최소한으로만 이렇게 슬로우 모션으로 쳤는데 정타가 맞으면 여러분들 스윙 프로그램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잘 맞으면 스윙 프로그램이 좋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저 보셨겠지만 저 힘이 다 빠져 있었기 때문에 팔로우가 거의 없고, 그 다음에 여전히 여기서 각도가, 손목 각도가 유지되고 있었죠. 대부분의 경우 손목 각도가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 이런 느낌으로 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힘이 빠졌다면은 여기서 속도만 <coughs> 조금씩 추가해 주는 거예요. 이제 좀 더 잘 치고 리드미컬하게 치고 싶다 그러면 박세리 전 선수님처럼 무릎을 점프하듯이 무릎을 써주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축 유지, 손목 유지, 거리 유지. Hey, good, how are you? I'm not on that mode yet. 축이 약간 틸트가 되겠죠? 공이 앞에 있으니까. 이렇게 이 상태에서 축 유지, 손목 유지, 거리 유지. 일단 축 유지, 손목 유지, 거리 유지. 잘 때렸으니까 이제는 점프하듯이 한번 쳐보겠습니다. 축 유지, 손목 유지, 거리 유지 하면서 점프.